안녕하세요. 내의 하루의 김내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상한 아파트를 만들어 볼게요. 아, 근데 이게 좀 크게 만들어야 해서 바닥 만드는 게 한, <coughs> 한 삼 분인가는 걸려서 제가 그래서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벽도 만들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벽은 이 정도면 되겠죠? 그래도 날 수 있어야 되죠? 한번 시험해볼까? 음, 한 칸만 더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본격적이다. 음, 좋아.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네. 좋았어? 이거, 이거, 어, 실수? 음, 아무튼, 이거, 이거? 오, 그래도 <clears throat> 꽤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좋았어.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는 이렇게, 우와, 이제 저도 생길 거나 봐요. 좋았어. 음, 그러면 버튼이랑은 만들어야겠다. 버튼, 문이 어디 있지? 문아, 어디 있니? <clears throat> 있네. 어, 좋았어. 그러면 버튼, 아, 버튼이 어디 있으려나? 여기 있네. 어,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 이거 봐요. 감쪽 같죠? 근데 이렇게 버튼이 생긴다? <clears throat> 이렇게 감쪽같이 하면 아무리 나쁜 녀석들이라도 절대 못 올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계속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천영상이니. 아무튼 <clears throat> 그 얘기는 일단 나중에 할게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문을 좀 만들어 봐야겠어요. 문이다. 그쵸? 근데 혹시 모르니까 근데 너무 높아, 문이. <clears throat> 계단 어디 있어? 계단아 나와라. 아, 근데 제가 이거 모르는 이유는 제가 이 마크를 제가 처음 해봐서 몰라요. 그래서 말인데요. 이건 이해해주세요. 제가 진짜 이거 현질해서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지금 제가 열한 살이거든요? 엄마한테 겨우 쫄라서 이거 엄마가 겨우 깔아줬어요. 마크가 하도 재밌다 해서요. 근데 마크가 진짜 재밌긴 많네요. 아무튼 본격적으로 해서 좋았어. 자, 그러면 아, 맞다. 여러분, 근데 이제 안에서 만들기 전에 제 모습이 궁금하죠? 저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clears throat> 그래도 처음 깔아서 그냥 현질을 안 했고 이렇게밖에 안 해요. 네, 이건 이해해주세요. 자, 아무튼 <clears throat> 이제 안에 들어가서 만들 거예요. 어, 따다다. 허, 추워. 여기는 내 방으로 하면 되네. 후후. <clears throat> 재밌겠다. 후. 이거는 어, 근데 진짜 이거 아니 보자. 어, 근데 이것들을 좀 만드느라 시간이 좀 많이 지났네요. 네, 할 수 있는 만큼은 일단 우리 우리 댓글을 위해서라면, 우리 구독들을 위해서라면, 우리 내 우리 구독을 위해서라면 몇 분이 걸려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많이 많이. 우와, 이제 <clears throat> 좋았다. 음, 이거. 어, 좋아. 근데 너무 나무집 같긴 하네. 와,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하니까 쉽네. 그리고 마크라는 게임 별거 아니잖아. 이게 원래는 야생 게임이에요. 아니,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은 웬만하면 다 넣어. 어느새 벌써 이렇게? 좋아. 이렇게 한 다음에 우와. 오, 일단 벽은 다 했습니다만 <clears throat> 이제 천장만 하면 이제 천장 만들고 이제 진짜 방 꾸며볼게요, 제가. 아, 근데 참고로 이 큰 게 제 방이 아니라 제가 여기다 <clears throat> 이제 막 식당도 만들고 그럴 거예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무튼 그 얘기는 나중에 하시고요. 음, 좋아. 음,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clears throat> 오, 그래도 생각보다 이게 꽤 재밌는데? 아무튼, 아니, 근데 이거 큰 거를 어떻게 다 해? 이거, 이거 하면, 음, 큰 거를 근데 언제 다 하지? 너무 맛있겠다. 여기다 비밀. 좋아. 어, 이거 나, 이게 칠 층도 된다 해서 나중에는 칠 층에서 같이 만들어야겠네. 아니, 진짜 시간은 오래 끈다, 이거 하나 만드느라. 어, 어, 근데 잠깐만, 밤 됐다, 밤 됐다. 여러분, 일단은 밤 됐으니까 먼저 자야겠어요. 음, 너무 멀었다고? 쿨쿨쿨, 쿨쿨쿨. 아침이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제 만든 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만. 좋았다. 음, 생각상 이거 재밌는 편입니다. 이 게임 만든 사람 잘 만드시었네. 후후. 좋아. 이렇게. 오. 이제 침대는 뭐 지우고. 좋아. 와, 이것도. 와, 근데 근데 시간은 그래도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뻥. 음, 와. <clears throat> 겨우 여기까지 다 했네요, 저는. 음, 좀 빠르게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음, 음. 맞다, 아까처럼. 음, 좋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여러분, 겨우 여기까지 일단 다 했습니다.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방 만들어 볼게요, 제가. 좋았어. 겨우 여기까지 다 했네. 그럼 이제 안에 들어가 볼게요. 과연 얼마나 근데 깜깜할지 기대가 됩니다. <clears throat> 안에 벌써 보이는데 안에가 살짝 보이거든요? 어디 보자. 아니, 잠깐만. 이거 뭐 도어즈야? 도어즈가 이렇게 그때 깜깜했잖아요. 막 아무튼 도어즈인가 뭔가 그게 완전 깜깜했었잖아요. 도어즈 비슷한데 이거? Oh no! 안 돼. 다시 만들어야겠네. 이거 막 다 들어올 수가 있어. 안 되지, 안 되지. 나만, 웬만하면 나만 출입, 나만 하고 출입 금지야. 자, 아무튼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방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근데 네? 여기다 하고 한 이 정도 크기면 <gasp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에다가 다른 것도 만들어야 저는. 제가, 제가 아까 아무튼 조금만 더 하면 되겠지? 좋아. 음. 오, 와, 이거, 와, 잠깐만. 이거 만들 때 더 깜깜해지는 거 실화냐? <clears throat> 와, 실화인데, 완전? 어디 보자. 잠깐만. 와, 잠깐만. 안에 겁나 깜깜할 것 같은데? 와. 어, 그래도 살짝은 보이는데, 그래도 안 보여, 웬만하면. 좋아. 좋았어. 이렇게, 이렇게. 맞다. 내 방이라는 걸 인정해야 되는데. 안 돼. <clears throat> 여기는 제 방이니 안방이 낫겠어요. 안방. 네, 안방이라고 말했으니. 자, 이제 여기는 티비도 놔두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티비가 어디 있으려나? 음, 원래는 여기 티비가 없지만 그림 액자에 만들면 되지. <clears throat> 제 친구가 티비 만들고 싶으면 그림 액자에다가 하래요. 그림 액자. 그... 오, 그림 액자만 나오니까 안 나오네. 여기 짠? 아니, 아니야. 음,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오, 이것도 같네? 와, 마치, 마치 이게 그거 같아요. 그거 막 우리 손흥민 그런 것들 보는 거요. 좋아. 오, 이거 누가 보면 동굴 같네? 좋았다. 이제, 이제 침대를 만들어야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와, 상자는 어디 있지? 좋았어. 이제 오, 보석들이네. 이것도 넣고 이렇게 다섯 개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오, 예쁘다. 어, 다이아몬드인가 이거는? 다 봐야겠다. 한, 금괴? 오, 황금인가 보네. 에메랄드도 있다. 네, 아무튼 아, 애완견 있으면 좋겠다. 애완견 좀 제가 소환해볼게요. 뼈 있으면 되려나? 그리고 <clears throat> 친구가 이거 좀 알려줘서 제가 하는 겁니다. 어, 어? 늑대? 궁금하다. 진짜 그 늑대인가? 응, 강아지 같네. 귀여워. 어? 뼈도 먹네? 야야, 잠깐만, 너 가, 너 가. 얘 혹시 얘 기르면 설마 도둑이 와도? 안 무네? 나이스. 자, 그러면 이제 고양이도 한번 길러볼게요. 좋았어. 역시 물고기라고 해도는 안 나오나. 고양이 하면 무조건 물고기인데. <clears throat> 여기 근데 진짜 제가 한 말대로 물고기로 꼭 길들여야 된다요. 날려놓으면 되겠지? 아마 그리고 이거 고양이가 어디 있지? 이거다. <clears throat> 어, 이렇게 큰 걸 원해. 그러니까 이 큰 거를 위해서라면 너를 일단 죽인다. 후후, 고양이 근데 불쌍해. 너희 또, 또 작은 거, 또 작은 거 진짜. 후.
아, 겁나 작아. 어이씨. 이 녀석 그냥 한 대 맞으면 깨갱할 거면서, 깨갱할 거면서 어디서. 아무튼 이제 넌, 넌 여기 있어. 고 나는. 오, 얘 좋다, 얘 좋다. 얘 꼭 길들여야지. 오, 좋았어. <clears throat> 이제, 오, 아까 그 그림 액자에 액자도 달아봐야겠다. 액자. 오, 죄송합니다. 잠깐만. 오, 이게 잠깐 튕겼어요. 이건 뭔데? 오, 어, 이거. 오, 이거 좋네. 근데 이런 몬스터는 뭐지? 일단 여기 물고기 있고, 이거는 뭐지? 일단은 모르겠고 나중에 제가 한번 볼게요. 이거는. 그리고 음, 여기 컴퓨터 좀 만들자고? 아니, 근데 이거 만들다가 시간 다 돼가네. 아무튼 구독을 위해서라면 어디 있지? 뭐로 하면 좋을까? 그래, 좋은 생각이 난다. 오, 이렇게 하면 딱이네. 근데 이거 약간 오락, 오락실 게임 같은데? <clears throat> 뭐, 오, 오락실 컴퓨터 하면 되겠네. 아, 오락실 컴퓨터고. 오락실 컴퓨터, 이제. 우와. 자, 일단 여기까지 만들고, 일단 여기까지 만들어야겠다. 여기는 뭐로 하지? 그래. 여러분, 여기는 힌트를 드릴게요. <clears throat> 퀴즈. 일단 저 지금 열한 살이거든요? 진짜요? 열한 살 하면 우리 아침에 평일마다 어디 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스쿨! 학교를 간대요. 아니, 굳이 학교 걸어가는 거 귀찮지 않아요? 그냥 집에 학교 있으면 끝이에요. 근데 그 학교를 만들어. 학교 만들기다. 그래도 칠판이 있어야지, 내가. 칠판이 어디 있지? 이걸로 하는 게 낫겠네. 오, 칠판 크다. 약간 이 칠판 그거 같아. 불빛센가? 그거. 근데 진짜 잘 먹네. 천천히. 그럼 이제 학생들이 여기 와서, 자, 선생님이 그러면, 자, 선, 자, 얘들아, 앉아. 네, 선생님. 꿀꿀네. 이제, 자, 오늘은 모모를 배울 거야. 모모가 뭐예요, 선생님? 그냥 모모 하면 앉아. 약간 책상이 이상한데. 여기밖에 안 되네. 그럼 여기는 이제 학교라고 적어두면 되겠다. 어, 잠깐만. 학교 하면 근데 종인데? 종 있으면 종 해야겠다. 쳐봐야지. 종. 종. 어, 있네? 나이스. 자, 이렇게? 어디 시험해볼까? 오. 네. 그럼 이제 학생들이 막 종 쳤다고 막 쉬는 시간이라고 하겠네. 네. 네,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은, 예, 여러분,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다음 화, 지금 이건 일 화였고요. 다음 이 화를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 이 탄을 기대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 탄을 기대해주세요.